여기 극심한 물 부족으로 고통받았던 사우디아라비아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오래전부터 가뭄으로 고통받던 자신의 마을 문제를 해결하고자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극한의 사막 한복판에서 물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기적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혁신 기술이 그녀를 충격에 빠지게 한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그 놀라운 이야기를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아주라 나자르라고 해요. 저는 사우디아라비아 깊은 사막 속의 작은 마을에 살고 있어요. 매일 태양이 우리 갈라진 땅 위에 강하게 내리쬐고 마른 바람이 온통 먼지를 날려보내요. 우리 땅이 너무 건조해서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릴 때부터 잘 알고 있었어요. 저는 아직 어릴 때 해가 뜨기 전 어두운 시간에 눈을 떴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 하늘은 짙은 파란색이었어요. 그때도 저는 곧 다가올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매일처럼 가족을 위해 물을 길어오기 위한 긴 걸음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집을 나설 때 저는 무거운 물통을 들고 나가요. 그 여정은 길고 힘들어요. 때로는 먼지투성이의 길을 몇 시간씩 걸어야 해요. 저는 제 발이 울퉁불퉁한 땅 위를 움직이는 모습을 지켜보며 발밑에 날카로운 돌멩이와 느슨한 모래를 느꼈어요. 그리고 힘겹게 자라는 식물들과 넓게 벌어진 금이 간 땅을 마치 사막이 그 자체로 목마름과 고난의 이야기를 들려주듯 했어요. 걸으면서 저는 가족을 생각했어요. 어머니는 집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아버지는 돈을 벌기 위해 도시로 가셨어요. 제 작은 여동생 마리암은 깨끗한 물이 부족해서 자주 아팠어요. 저는 아직 어린 여자아이지만 책임감을 강하게 느꼈어요. 저는 도와드리고 싶었고 우리 마을이 끝없는 건조함에 시달리지 않는 날이 오기를 꿈꾸었어요. 가끔 잠시 쉬기 위해 멈춰설 때 저는 하늘을 바라보며 물이 자유롭게 흐르는 세상을 상상했어요. 눈을 감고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는 소리를 들으며 시원하고 맑은 강이나 반짝이는 분수를 떠올렸어요. 그런데 눈을 뜨면 보이는 건 끝없이 펼쳐진 건조한 땅과 오직 모래뿐인 먼 지평선뿐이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작지만 용감하다는 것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매일 한 걸음씩 희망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마을에서는 많은 분들이 희망을 잃어가기 시작했어요. 이 뜨겁고 건조한 땅에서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또는 한국처럼 먼 나라가 우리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겠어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저는 그런 말을 들었고 때때로 마음이 슬퍼졌어요. 하지만 깊은 곳에서는 반드시 해결책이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변화가 있을 수 있고 기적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걸으면서 저는 조용히 혼잣말을 자주 했어요. 저는 계속 가야 해요. 오늘 꼭 물을 가져와야 해요. 라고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힘이 솟구쳐 나오는 것을 느꼈어요.
사막은 광활하고 길은 외로웠지만 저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제 발걸음 하나하나가 가족에게 더 나은 내일을 약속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피곤한 발과 목이 마를 때에도 저는 웃으려고 노력했어요. 가끔 길을 가다가 다른 아이들을 만나기도 했어요. 우리는 짧은 미소를 주고받거나 고개를 끄덕이며 모두가 이 혹독한 땅과 싸우고 있다는 것을 서로 이해했어요. 그런 순간들은 저에게 위안을 주었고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어요. 우리 모두는 언젠가 마을에 충분한 물이 흘러내리고 걱정 없이 시원한 물줄기 아래에서 놀 수 있는 날을 꿈꾸었어요. 제 마음 한켠에는 미래에 대한 신비로운 기대감도 있었어요. 한국이라는 먼 나라에 대해 듣게 되었는데 그곳 사람들은 놀라운 기술을 사용해서 가장 건조한 곳에서도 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했어요. 언젠가 그 이야기들이 우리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했어요. 주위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의심하며 믿지 않았지만 저는 그 작은 희망의 불씨를 계속 지키고 있었어요. 가장 어두운 사막에서도 한 줄기 빛나는 아이디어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저는 매일 그 긴 길을 걸을 때 물통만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희망으로 가득 찬 용감한 마음도 함께 가지고 다녔어요. 언젠가는 우리 마을이 끝없는 건조함의 땅이 아니게 될 거라고 믿었어요. 언젠가는 기적이 찾아올 것이고 그 기적은 아마도 한 방울의 소중한 물에서 시작될 거라고 믿었어요. 매일 아침 저는 해가 완전히 뜨기 전에 일어났어요. 하늘은 아직 어두웠고 제 피부에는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어요. 간단한 옷을 차려입고 무거운 물통을 들고 조용한 마을을 나섰어요. 공기는 고요했고 저는 딱 제 발자국 소리만 들렸어요. 우물까지 가는 길은 멀고 거칠었어요. 걸으면서 저는 앞에 펼쳐진 큰 모래 담요처럼 보이는 땅을 봤어요. 땅은 갈라지고 금이 가 있었어요. 제가 내딛는 발걸음마다 작은 먼지 구름이 일어났어요. 그 먼지들이 아침 빗속에서 천천히 떠다니는 모습을 보며 마치 먼지가 과거의 이야기나 푸르고 생명력이 넘치던 시절의 꿈을 실어 나르는 것 같았어요. 때로는 해가 조금씩 높이 떠오르며 열기가 더해지면 제 목이 더욱 말라오는 것을 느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조금씩 물을 마셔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상기시켰어요. 계속해서 저는 제 작은 여동생 마리암이 생각났어요. 물이 부족하면 그녀가 아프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었어요. 또 어머니께서 집안일을 열심히 하시는 모습과 아버지께서 도시로 나가 일하시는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분들의 얼굴과 목소리는 제가 앞으로 나아가도록 힘을 주셨어요.
길을 가면서 저는 몇몇 다른 분들도 만났어요. 그분들도 남은 우물로 향하고 있었어요. 피곤한 눈빛과 조용한 한숨을 내쉬는 소리를 들었어요. 어떤 분들은 마치 희망을 잃은 듯 저를 안타까워하거나 슬픈 표정으로 바라보셨어요. 저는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제 희망을 나누고 싶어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땅이 건조하고 여정이 힘들지만 우리 모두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가끔 저는 사막 한가운데 홀로 서 있는 오래된 나무 아래에서 잠시 멈춰 서곤 했어요. 나무 가지는 드물었지만 거친 태양을 피할 수 있는 작은 그늘을 제공해 주었어요. 그곳에 앉아 눈을 감으면 저는 시원한 물이 흐르는 곳과 울창한 초록 들판이 있는 곳을 상상했어요. 제 마음속에서는 아이들이 맑은 시냇가에서 놀고 가족들이 졸졸 흐르는 물소리 아래에서 식사를 나누는 모습이 그려졌어요. 그 생각만으로도 미소가 지어졌고 다시 한번 힘을 내어 길을 계속할 수 있었어요. 물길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일은 단순한 일상의 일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일이었어요. 물이 부족한 탓에 땅은 피곤하고 상처투성이로 보여요. 조금 자라는 식물들도 힘없이 시들어가고 마을 주변을 배회하는 동물들조차 한 방울의 물을 간절히 찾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는 물이 생명에 얼마나 중요한지 항상 상기시켜 주었어요. 우물에 다가갈수록 제 심장은 점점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매일처럼 우물에는 충분한 물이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긴장과 결연함이 교차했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얻은 한 방울 한 방울의 물이 우리의 생존을 위한 작은 승리임을요. 저는 귀를 기울이며 다가갔어요. 때로는 조용한 물소리가 들리기도 했지만 보통은 제 발자국 소리만 메아리쳤어요. 드디어 우물에 다다라 내부를 들여다보았어요. 돌과 마른 흙 사이에서 물 한 방울이라도 보이기를 바라며 눈을 크게 떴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며 용기를 내었고 물통을 우물 속으로 내리기 시작했어요. 물이 부족하더라도 가져오는 한 방울 한 방울이 우리 가족과 미래에 대한 희망임을 믿었어요. 그 순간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저는 피로와 결연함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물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일이 고통스럽지만 그 과정에서 저는 회복력을 배우게 되었어요. 매일처럼 건조한 땅 앞에서 도전하며 저는 절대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이 하루하루의 여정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일이 아니라 희망을 붙잡고 언젠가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이라고 믿게 해주는 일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무거운 물통을 들고 집으로 돌아오던 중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속삭임을 들었어요. 저는 항상 우리 혹독한 땅이 변하기를 꿈꿔왔고 오늘 그 꿈이 이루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저는 먼지투성이 길을 천천히 걸으며 옷차림도 낯선 분들이 마을에 도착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분들은 우리와 달리 옷차림과 얼굴이 달라 보였고 낯선 도구와 기계를 들고 계셨어요. 저는 궁금하면서도 조금은 긴장했어요. 그날 늦은 오후 마을 어르신들이 우리를 작은 회관에 모이게 하셨어요. 저는 거친 나무 벤치에 앉아 가슴이 두근거리는 설렘과 걱정 속에 이야기를 들었어요. 회관에서 어르신께서는 우리 정부가 먼 나라 한국과 중요한 협정을 체결하여 건조한 땅에 깨끗한 물을 만들어주는 새로운 기술을 들여오게 되었다고 설명하셨어요. 저는 머릿속으로 한국처럼 먼 나라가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하려 애썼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의심스러운 눈빛을 보였어요. 어떤 분들은 한국에는 물이 많은데 왜 우리 사막에 신경을 쓰겠어요? 라고 속삭이셨어요. 또 어떤 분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우리의 목마름을 바꿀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듯 했어요. 그러나 저는 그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느꼈어요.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고 믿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목소리와 기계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어요. 한국에서 온 분들이 오래 마른 우물 근처에 자리를 잡으셨어요. 저는 조심스레 다가갔어요. 그러자 다정한 눈빛과 따뜻한 미소를 가진 한 분이 앞에 나서셨어요. 그분께서는 자신을 김진수라고 소개하셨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안심시켜 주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진수입니다. 저희가 이곳에 오신 이유는 여러분의 마을에 다시 물을 가져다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 말에 가슴이 한순간 멈춘 듯 했어요. 그의 말은 간단하면서도 약속이 가득했어요. 저는 그의 설명을 들으면서 그의 팀이 바닷물의 염분을 제거하여 깨끗한 물로 바꾸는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하시는 것을 들었어요. 그는 역삼투압 시스템이라는 기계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그 단어들이 낯설게 들렸지만 그의 목소리에서 모든 것이 가능할 것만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마음속에 그 기계가 마치 마법의 상자처럼 바닷물을 받아내고 염분을 모두 제거한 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물만 남기는 모습을 그렸어요. 김진수 씨께서는 그 시스템이 태양광으로 동력을 얻는다고도 설명하셨어요. 저는 마치 밝은 햇살이 특별한 패널에 의해 포착되어 기계에 필요한 힘으로 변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리고 물이 파이프를 타고 흐르며 우리 마을에 닿게 되는 모습을 그의 손짓으로 보여주셨어요. 그의 설명은 명확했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저를 신나게 했어요. 저는 많은 질문을 드렸고 그는 친절하게 하나하나 답변해 주셨어요. 덕분에 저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마을 사람들의 의심 어린 눈빛이 점차 희망으로 변해가는 것을 느꼈어요. 한때 무시했던 분들도 이제는 관심과 기대를 보이셨어요.
저는 김진수 씨와 강한 유대감을 느꼈어요. 그의 따뜻한 미소와 다정한 태도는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셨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김진수 씨 곁에 머물며 그분의 팀을 도왔어요. 도구를 옮기거나 기계에 물을 가져다 드리는 등 작은 일들을 하면서 제 꿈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는 것을 느꼈어요. 그의 작업은 단순한 기계 설치가 아니라 우리에게 희망과 삶을 바꿀 기회를 주기 위한 일이었어요. 해가 지고 하늘이 주황빛과 분홍빛으로 물들 때 저는 조용히 앉아 오늘 본 모든 일을 곱씹어 봤어요. 저는 한국에서 온 낯선 분들이 물과 희망을 약속하며 우리 마을에 왔던 그 순간을 잊지 못할 거예요. 처음에 많은 분들이 의심했지만 저는 변화가 찾아오고 있다고 믿게 되었어요. 저는 우리 건조하고 외로운 사막에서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고 확신했어요. 그리고 김진수 씨의 도움으로 앞으로 우리 마을이 흐르는 물소리, 웃음소리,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생명의 소리로 가득할 것이라고 믿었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제 마음속에 커져만 가는 희망을 느꼈어요. 그 희망은 매일 아침 물을 길러오며 쌓아올린 작은 기적의 조각들이 모여 만들어진 것이었어요. 그 희망이 지금의 저와 우리 마을을 바꿔놓았어요. 저는 앞으로도 그 희망을 잃지 않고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예요. 오늘도 저는 밝은 사막 하늘 아래 서서 우리 마을의 변화를 바라보고 있어요. 과거의 고난은 이제 추억이 되었고 우리의 삶은 깨끗한 물 한 방울 한 방울과 함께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저는 매 순간 그 물이 우리에게 전해준 희망과 우정을 기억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꿈과 도전을 향해 나아갈 거예요. 이 모든 순간들이 제게는 소중한 기억이에요. 매 방울의 깨끗한 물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희망, 우정, 그리고 더 나은 내일에 대한 약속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그 약속을 가슴에 품고 우리 마을과 더 넓은 세상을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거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